지금 민주당의 독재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왜 독재냐 하면 국회에도 여당과 야당의 대화 타협이 전혀 없습니다.
네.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행정부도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모든 걸 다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사법부도 검찰은 대통령이 임명하게 됐어요. 검찰총장을 추천위원회를 구성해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법부 중에서 검찰은 행정부의 지시를 받고 법무부 장관의 지시를 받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개별 사안에 대해서 특별히 그렇게 됐을 때 검찰권까지 다 본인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지금 검사들이 자기들 건데 말을 안 들으니까 지금 그 검사 징계법도 바꾸고 앞으로 말 안 들으면 검사장이라든가 검찰총장도 파면한다.
네. 네. 음.
<laughs> 그렇게 돼 있어요.
네.
그렇게 한답니다.
이게
그렇게 돼 있고, 그러면 지금 남은 것이 뭐냐? 판사들만 남았어요.
네.
근데 판사들도 앞으로 어떻게 한다고 그러냐면 삼심제 하면 대법원이 왕인데 헌법재판소를 장악해가지고 헌법재판소까지 해서 사심제로 만들된다고 그러고, 그리고 사법부 판사들을 또 장악하기 위해서 대법원 수를 26명으로 늘린답니다. 지금 14명에서 8명을 더 늘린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중에서 26명 중에서 22명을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을 합니다. 다시 이제 임기가 되면 또 임명하고, 그렇게 되면 완벽하게 입법, 사법, 행정 다 장악하죠.
다 장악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남은 것이 뭐냐? 개헌이에요.
음.
개헌을 민주당 마음대로 개헌 조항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국민의힘 계속 사법 처리하잖아요. 그래서 100명 이하로 떨어뜨리고, 그리고 정족수를 해가지고 3분의 2가 민주당이 넘도록 한 다음에 민주당이 원하는 헌법 조항을 만들어서 개헌을 하면 이거 누구도 못 바꿉니다.
영구집권한다.
영구집권이죠.
예.